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선 후기 영조, 정조 시대의 개혁 정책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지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글을 읽고 질문에 답해 봅시다. 자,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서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입니다. 정치 집단, 탕평책, 규장각, 세금, 수원화성, 의견 대립 이렇게 6가지가 나왔는데요. 자, 알맞은 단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붕당. 붕당이란 것은 학문이나 정치적으로 생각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죠. 자, 모여 있다라는 거, 제일 관련 있는 것은 네, 정치 집단이 되겠습니다. 정치 그 생각이 비슷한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붕당의 장점으로는 무엇이 있을까요? 붕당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붕당 간에 서로 주고받는 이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은 나라를 운영하는 데 도움을 주겠죠. 여러 의견이 나올 테니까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면 도움이 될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단점이 있습니다. 이것이 자주 일어나면은 정치가 혼란스러워져요. 서로 의견을 고집하고 싸우기만 한다면 안 되겠죠. 자, 의견 대립이 너무 자주 발생하면은 정치가 혼란스러워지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지금 정치 모습도 이 붕당하고 비슷한 점이 있죠. 지금은 붕당이라 부르지 않고 정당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그와 비교해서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조의 정책. 자, 영조 임금이 여러 가지 정책을 폈어요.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이 괄호 속에 들어갈 것은 네, 탕평책입니다. 이 탕평책의 뜻이 뭐냐면요. 붕당과 상관없이 골고루 인재를 등용하겠다라는 겁니다. 싸우지 말고. 네. 그렇게 탕평책을 펼친 이유는 왕권을 강화하고 그리고 지나치게 의견 대립을 통해서 정치가 혼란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탕평책을 펼쳤죠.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세금을 줄이고 학문과 제도를 정비하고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정조의 정책을 보겠습니다. 역시 탕평책을 이어받아서 인재들을 골고루 뽑게 했고요.
그리고 이것을 설치하게 했습니다. 자, 이것은 규장각인데요. 학자들이 연구하고 나라의 정치를 의논하던 왕실의 도서관 역할입니다. 이곳은 학자들이 모여서 정조의 개혁 정치를 도우는 그런 곳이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의 신도시와 같은 곳입니다. 네, 화성을 건설했습니다. 화성은요, 현재 수원에 있는 성이잖아요. 그 당시에 있었던 그 과학기술을 총동원해서 만들었던 그런 곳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른쪽에 있는 영조, 정조가 되어서 탕평비를 써보자. 여러분들이 정조임금, 영조임금이 되어서 탕평비를 쓴다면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자, 힌트가 나와 있어요. 탕평책이란 것은 붕당이 서로 대립하지 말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존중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떤 말로 신하들을 설득하면 좋을까요? 여러 가지 얘기할 수 있겠지만 선생님이 예시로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군자는 두루 원만하고 편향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너희들이 군자라면은 싸우지 말고 두루 원만하게 지내고 그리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조선 후기 영조, 정조 시대의 개혁 정책 공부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